안녕하십니까. 민법을 잡은 남자 안영찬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요. 합격에 도움이 되는 민법판례 2회 가지고 폐소판교로 아, 점의자의 과실수칙권이거든요 음, 사실관계가 좀 복잡한 2019년도 올해 판례인데 사실관계와 내용은 복잡하지만 결론은 우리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뽑아봤어요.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 음, 갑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고 자기 앞으로 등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원래 판례는 공유 지분인데 그걸 생각하지 말자고 복잡해지니까 그냥 전체라고 생각하셔도 될것 같아요. 자, 근데이 갑의 등기에 대해서 을이 무효라고 주장하면서 갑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해 달라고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했거든요 그래서 갑과 을간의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이에요 근데 병이 이 토지가 경매가 됐을 때이 경매를 통해서 자기 앞으로 뭘 하게 되냐면 이전 등기를 받게 되거든요 여기서 이 병의 행위는 굉장히 위험한 행위예요왜 그러냐면 우리는 등기에 대해서 공신의 원칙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을의 주장이 받아들여져서 갑의 등기가 무효가 되면 병의 등기도 무효이기 때문에 병은 소유권을 뭐 하게 되냐면 박탈 당하게 되거든요 아마 재판이 진행 중이었으니까 되게 싸게 경락을 받았겠죠 자 근데 재판의 결과는 우려대로 을이 승소를 했고요 갑이 패소를 했어요. 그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갑의 등기는 무효고 병의 등기도 무효니까 을은 요 판결을 근거해서 병에게 자기 앞으로 이전 등기해 달라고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했고요. 물론 을이 승소를 해서 요 병은 요 토지에 대해서 을에게 등기를 이전해주고 요 토지를 반환해주게 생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갑과 을간의 얼과 병간에 또 어떤 분쟁이 생기냐면 자 을의 입장에서는 이 병이 사용하고 있던 그 이익이 부당이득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병의 입장에서는 꼼짝없이 이토지 을에게 반환해 주게 되는데 문제는 자기가 앞으로 등기가 되어 있었단 이유로 그 기간 동안에 재산세 등 세금을 냈거든요. 그래서 병이 의뢰에게 내가 낸 세금은 네가 내들 돈이니까 부당이득으로 반환해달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의뢰 주장입니다. 자, 병의 등기는 무효니까 병은 소유자가 아니니까 매수의 병의 사용 이익은 부당이득임으로. 나에게 반환해달라고 청구를 했고요. 이에 대해서 병은, 음, 니네 땅이 맞다면 내가 낸 세금은 니가 낼 돈을 내가 대신 낸 것이니까, 아, 그동안에 아, 재산세 등 세금은 오히려 니가 나에게, 을에게 부당이득으로 반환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자, 요걸 좀 이해하려면 요거를 좀 시간으로 좀 잘라봐야 돼. 시간별로. 자, 한번 시간별로 보면, 처음에 이제 갑의 등기에 대해서 을이 말수해 달라고 소송을 제기했고요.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중에 안병 갑에게 경매를 원인으로 이전 등기가 이루어졌고요. 물론 점유도 이전됐겠죠. 음, 그리고 나서 어 갑이 패소했죠. 을이 승소했죠. 그리고 나서 또 다시 을이 갑에게 병에게 소송을 제기했죠. 이전 등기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해서 또 병이 폐소했고 을이 승소했기 때문에 병은 을에게 등기도 이전해주고, 요 토지도 반환을 해주게 된 거죠. 여기까지는 결정이 된 거예요. 자, 요 문제를 좀 이해하자고요. 자, 법조를 보면 201조입니다. 선의 점유자는 점유물의 과실을 취득한다. 이랑이죠. 이랑. 악의 점유자는 수치한 과실을 반환하여야 하며 소비하였거나 과실로 인하여 훼손 또는 수치하지 못한 경우에는 그 과실의 대가를 보상하여야 한다거든요. 다시 말하면 선의 점유자는 과실 수취권이 있으니까 사용 이익은 부당이득으로서 반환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악의 점유자는 과실 수취권이 없으니까 사용 이익은 부당이득으로서 반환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조문이죠. 그다음에 또 하나 이해할 것은 197조입니다. 1항을 보시면 점유자는 소유의 의사로 선의로 평온 및 공윤하게 점유하는 것으로 추정하죠 다시 말하면 점유라고 있으면 일단 선임을 뭐 받는 거죠? 추정을 받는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생각해 보자고요 자 지금 갑은 자기 앞에 이루어진 등기가 무효라 하더라도 갑이 점유하고 있다면 일단 갑의 점유 일단 뭐인 거죠? 선인 거죠 왜요? 점유하고 있으면 선임을 뭐 받아요? 추정을 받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이 양을 보시면 190제항입니다 선의 점유자라도 본권에 관한 소의 패소한 때는 그 소가 재기된 때로부터 악의 점유자로 본다거든요. 그러면 가배 점유가 비록 선이었다 하더라도 본권에 관한 소송에서 패소했기 때문에 가배 점유는 선의에서 악의로 바뀌게 되는데 그 시점은 요 패소 판결이 확정된 때가 아니라 소송이 제기된 때부터 선이에서 악이로 바뀌는 거거든요. 자, 그럼 생각해 보자고요. 자, 갑은 재판에서 적기 때문에 소송이 제기된 때부터 선의에서 악이로 바뀌는데, 이 병은 언제부터 악이로 봐야 할 것이냐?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병의 입장에서는 재판이 진행 중인 경우에는 갑의 점유가 선인지 악인지 판단할 수가 없으니까 병이 아기가 되는 시점은 요 소재기시가 아니라 폐소, 갑이 폐소 판결이 확정된 때부터 선의에서 아기로 바뀐다. 그런 것이 판리 입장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갑은 소재기시부터 선의에서 아기로 바뀌니까, 갑의 점유가 선의에서 악기로 바뀌는 시점은 언제죠? 소송이 제기된 때고요그 다음에 병의 점유가 선이냐, 악이냐 문제에 대해서 요 판례에서는 요 폐소 판결이 확정된 때, 그때야 비로소 병의 점유는 선의에서 아기로 바뀐다는 입장입니다. 따라서 요 판례에 따른다면 병은 요 폐소 판결 확정시부터 반환받을 때까지 요 사이에 부당이득은 반환해줘야 되고요. 사용이익은 요 점유를 취득한 때부터 폐소 판결 났을 때까지 요 사이에 사용이익은 부당이득으로서 뭐할 필요 없어요? 반환할 필요가 없다라고 요 판례에서 판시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자, 갑이 선의에서 악의로 바뀌는 시점은 자신의 재판이 폐소된 시점이 아니라 소송이 제기된 시점이기 때문에 갑의 점유는 소송이 제기된 때부터 선의에서 악의로 바뀌는 거고요. 그것을 승계한 병의 점유는 갑의 점유가 악이라는 사실을, 갑의 등기가 무효란 사실을 결과적으로 언제 알게 되냐면 갑이 폐소 판결이 확정된 때 알게 되니까 병은 인도 받은 때부터 부당이득으로서 반환해 주는 것이 아니라 갑이 폐소 판결이 확정된 때부터 반환할 때까지 부당이득으로서 반환을 해줘야 된다고 라 판시하고 있습니다. 좀 헷갈리시나요? 자, 판결문을 보죠. 자, 2019년 1월 31일 판례고요. 2017년도에 소송이 제기됐네요. 일단 이 판례에서 우리 파, 판 제파, 아, 대법원은 어, 법정으로 먼저 적어주고 있네요. 자, 중요한 것들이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서의의 점유자는 점유물의 과실을 취득하고 악의 점유자는 수취한 과실을 반환해야 한다. 왜요? 악의 점유자는 과실 수취권이 없으니까요. 그 다음 두 번째, 점유자는 선의로 점유한 곳으로 뭐가 돼요? 추정이 된다. 그 다음에 권원 없는 점유였음이 밝혀졌다고 하여 바로 그동안의 점유 전체가 선의의 추정이 뭐 되는 건 아니에요? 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 보시면 자 볼게요. 다시 보시면 자 권원이 없다는 사실이 병에게 밝혀졌다. 그래서 이 병에 점유 기간 전체가 다멀로 바뀌는 건 아니에요. 악의로 바뀌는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따라서 선의 의 점유자라도 본권에 관한 소에서 패소한 때는 얘기입니다그 소가 제기된 때로부터 악의 점유자를 본다. 그래서 요걸 이제 합쳐가지고 이제 판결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을이 갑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승소하여 판결이 확정된 이후부터 병은 악의 점유자로서 어? 자, 병이 악의 점유자로 바뀌는 시점은 언제입니까? 갑이 소송에서 패소 판결을 받은 때 악의 점유자로 바뀌고요 따라서 그때부터 위토제 점유 사용으로 인한 이익을 임료 상당 이득을 반환할 의무가 있는 거죠 따라서 병의 입장에서는 인도 받은 때부터 사용 이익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하는 것이 아니라 갑이 폐소 판결 받은 때부터 사용 이익을 부당이득으로 반환을 해 줘야 되고요. 그다음 이제 병의 주장인데 자, 이런 병인은 이 재산세 등을 부당이득으로서 반환해 줘야 되느냐? 요 문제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반환할 필요는 없다 이런 문제거 결론이거든요 아 늘고 있는 이유는 인과관계가 없다 이런 얘기거든요 다시 말하면 무효라는 문제하고 재산세를 냈기 때문에 병이 손을 입은 것은 서로 관련이 없다는 거죠 따라서 음 을은 병에게 그 재산세 등의 그 세금은 부당이득으로 반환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어렵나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앞으로 가겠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자, 갑이 선의에서 악의로 바뀐 시점은 갑이 폐소한 때가 아니라 소송을 제기된 때이지만 그것을 경매로 인해서 이전 승계받은 병이 악의가 되는 시점은 갑의 재판이 폐소 판결 확정된 때이다. 따라서 갑 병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사용이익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하면 되냐면, 갑이 재판을 패소한 때부터 반환할 때까지 부당이득으로서 반환하면 되는 거고요. 자신이 점유를 취득한 때부터 그 사용이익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할 필요는 없다. 그 다음에 마지막 결론은 뭐 있습니까? 자, 을은 병에게 재산세 등의 뭐죠? 음, 세금을 부당이득으로서 뭐할 필요 없죠. 반환할 필요가 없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고, 요 3번 같은 경우는 시험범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출제될 가능성은 없어요. 자, 예상 문제 지문을 볼까요? 아, 복잡하셨죠. 그렇지만 예상 문제 지문은 아주 간단합니다. 1번, 서의 점유자는 점유물의 과실을 취득한다. 5죠. 2번, 악의 점유자는 토재 사용 이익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하여 한다. 오죠. 왜요? 아의 점유자는 뭐가 없어요? 과실 수치권이 없으니까요. 3번. 점유자의 점유가 권원 없는 점유였음이 밝혀졌다면 바로 그동안의 점유에 대한 선의의 주정이 깨어진다. 이건 뭐죠? X죠. 그죠? 팔려봤죠? 그 다음에 3번. 선의 점유자라도 본권에 관한 소의 패소한 때는 그 소가 제기된 때로부터 아기 점유자로 추정된다, x 예요 조심할 점이 있는데, 일단 선에서 아기로 바뀌는 시점은 소송에서 패소한 때가 아니라 그 소가 제기된 때라는 건 맞아요. 근데 문제는 추정되는 것이 아니라 본다, 간주가 되기 때문에 아기 점유자로 추정된다, x 고요 아기 점유자로 본다, 간주한다고 해야 맞는 질문이 됨을 주의하셔야 되겠죠. 그다음에 다섯 번째. 선의 점유자라도 본권에 관한 수의 패소한 때는 패소 판결, 확정 판결 시부터 그 사용 이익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하여야 한다. x입니다. 원래 원칙은 언제부터 악기의 점유자가 됩니까? 소가 제기된 때부터 악의 점유자이기 때문에 소가 제기된 때부터 그 사용이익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해줘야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 요 앞에 팔을좀 특이한 예외적인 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선의 점유자라도 본권에 관한 소의 폐소한 때는 언제부터요그 소가 제기된 때부터 그 사용이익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해야 한다 요거는 뭐죠? 아 맞는 질문이 되겠죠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사실 관계가 좀 복잡하기 때문에 머리가 좀 복잡하실 것 같은데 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린 예상 지문 정도는 확실히 내 것으로 받아들이시면 될것 같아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